양현우 중고차의 중고차 수출로 간단하게 인사드리고, 지금 중고차 수출도 잘하는 쪽에 속합니다. 제가 바이어들도 많이 알고, 고객분들은 대강 이런 생각을 하겠죠. 직접 만나면 더 많이 받을까? 아니에요. 어차피 딜은 딜러가 해요. 딜러한테 좀 준 마음으로 하면 뭐 좋은 가격 받아가지고 갑니다. 많이 안 남겨요, 이런 거는. 네, 많이 남길 생각도 없고. 그래서 요거 이제 진행 과정을 수출로 좀 넣었어요. 넣어서 요렇게 이제 인사하는 걸로. 수출도 되게 좋아하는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할부하고. 할부도 뭐 조금 뭐 믹스해서 넣을 거고, 할부에 대해서는 뭐 진행 과정을 굳이 넣을 필요는 없고, 뭐 할부 역사라든지 뭐 이렇게 어떻게 한다, 그런 쪽으로만 그냥 금리나 시장 경제 같은 거, 그렇게 알려가지고, 요거는 간단하게 넣을게요. 스톨 테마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수출, 중고차 수출은 다 됐네요. 이제 편집하고 갈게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이거는 중고차 수출이라는 거. 그랜저 보냈습니다. 그랜저 TG. 그랜저 TG 2010년식 20만 킬로. 리비아로 간다네요. 뿅뿅. 반갑습니다. 양현우 중고차의 오늘은 수출 품목. 반가워요. 수출 품목으로. 다 모였네. 찾아냈네, 여기. 키.
네. 이 스마트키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래 좀 맞춰봐, 그냥. 아, 씨, 정훈이 씨 얼굴 표정 한번 보여줘. <laughs> 아, 비싼 장비 사가지고, 씨. 이게 수출 보내는 거거든요. 어제 받은 건데, 내 수출가다 그냥. 애국해야지 뭐, 달러 벌어서. 열심히 합니다. 아, 열심히 뜯어서 전체적으로. 근데 요즘에 착하게 생긴 애들이 왜 이렇게 없어? <laughs> 정말 착하게 생긴 애들이 없어. 아, 어떠냐 요즘에?
별로 안 좋습니다.
어?
뭔데? 이건 뭔데?
아, 너 지금 수출 보내는 것도 좀 찍어서, 아, 나 수출표 좀 줘봐. 나중에 그걸로 해서 좀 그래야 되겠다.
예. 이게 뭔지? 사진기입니까?
어? 아니, 이거 유튜브 방송 그거야.
사진기?
사진기가 아니고, 요거는 뭐라 그러지? 액션캠?
오, 저도 유튜브 방송 좀 하려고요. 먹방 BJ로.
먹방. 요즘에 거기 전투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안 나와.
근데 살이 왜 얼마 빠졌습니까?
이빨 때문에 다 빠졌지.
이빨 왜?
어? 아, 이빨이 안, 아.
이빨 아,
이빨 빠졌잖아.
살 진짜 많이 빠지시네요.
어?
살이.
어. 아, 죽겠다. 살 빠져서. 야, 근데 신분증 내가 안 찍었거든? 인감은 끊어놨는데. 아씨, 네 얼굴을 담아야 되는데. 문신하고 그냥, 씨. 다, 아, 포즈 나온다, 너. 먹방 찍어봐, 이제. <laughs> 아, 지금 사무실 가는 중이고. 금액은 정해졌어요, 그냥. 아, 뭐, 주지 뭐, 그냥. 냉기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저희 사무실 바깥에서, 아, GDI로 찍는다는 거. 여기, 계약서. 인감을 끊었지? 인감, 일반 인감. 일반 인감을 끊어야 된다던데? 요.
네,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그거 내가 복사 하나만. 지금 복사하고 있어요. 그렇죠. 사무실. 아, 쟤는 나한테 칼질 안 해.
좋아봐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막 그냥 나도 그냥 종훈이 아니면 그냥 딴 사람 안 줘, 잘. 종훈이한테 그냥 항상 감사하다고 얘기해줘.
알겠습니다.
응.
저희도 감사하죠.
야, 이거 껴가지고 가라.
알겠습니다.
말소 좀 바로 좀 해줘.
저녁에 해드려도 될까요?
저녁에 해버려, 그냥.
저녁에 저희가 한 5시 넘어서 들어가거든요.
내가 늦었어. 아, 이제 수술 보냅니다, 이제. 예. 수술 보내요. 아, 어떻게 그냥. 이거 아랍으로 가. 이거 어디 나라로 가는 거야?
나라요. 뭐 리비아 아니면 그쪽으로 가겠는데요.
리비아. 아, 리비아로 간다면 리비아. 잘 가라, 그냥 낙타 보면서, 그래. 아, 요렇게 해가지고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바이바이.
네.